것 같고, 네. 일단은 편입생 같은 경우는 한 학기 이상, 아니면 일반 학생들도 한 학기 이상만 공부하면 지금 일 학년, 지금 일 학년 학생들도 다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평점은 최소가 이제 이 점 오 이상, 이 점 오가 안 되면은 지원이 어려우시고 학칙에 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최소 이 점 오 이상. 그리고 인천대 학생으로서 <clears throat> 나가서 사고 치지 않을 학생, 네, 한마디로 잘 가서 공부하고 올 수 있는 학생들을 선발하고자 하고요. 그리고 어, 칠 학기 이내에 어, 편입생 같은 경우는 사 학기 인정받고 오잖아요. 그래서 칠 학기 이내에 가는 학생들은 크게 문제가 없고요. 팔 학기째 가는 학생들은 팔 학기를 하고 돌아왔을 때 졸업이 안 돼요. 그래서 구 학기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꼭 알아두셔야 되고, 이 성적이 없는데 졸업 자격에 갖춰지는 학생, 이런 학생들은 자격이 안 됩니다. 반드시 해당 학기에 이 성적을 우리 인천대 학점으로 어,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렇다는 점 알고 계셔야 되고요. 학과에서 추천을 받은 학생. 학교 추천이라는 거는 뭐 추천사를 따로 받는 건 아니고 지원서에 학과 확인, 학과장님이나 지도교수님 확인을, 지도교수님 안 계시면 학과에서 하시는 어떤 교수님이라도 괜찮으니까 확인을 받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외국어 능력은 지금 캐나다 같은 경우는 이제 토익 육백오십 점 이상. 만약에 토익이 없는 경우에는 육백오십 점에 해당되는 equivalent를 찾아서 내시면 됩니다. 오픽 시험 같은 경우나 뭐 토스 시험 이런 거는 성적이 더 빨리 나오니까 만약에 없는 학생들은 그걸 봐서 그게 같다는 이제 증명을 인터넷에서 캡처해서 같이 내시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북 학생들은 타 기관, 타 국가로, 예를 들어 미국이나 미국, 미국 통상 학생들은 이 프로그램 해당이 안 되시고요. 예를 들어 중국 통상이나 이런 일본 통상, 러시아 통상 학생들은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번 캐나다 프로그램은요. 네, 제출 서류는 일단 응시원서, 그리고 동의서, 그리고 외국어 성적표 이렇게 제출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보통 이제 통합 시스템을 통해서 온라인 제출하는데 이번에는 이메일 접수를 받고 있으니까 요거는 좀 헷갈리지 말아주시고, 그리고 보통은 어학 면접과 인성 면접을 두 번 진행하는데 이번에 조금 더 간소하게 해서 어학 면접 한 차례 진행을 하고 서류 전형은 저희가 내주신 서류를 가지고 백 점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성적이 백 점이 들어가고 어학 면접이 백 점이 들어가고 서류 전형이 백 점이 들어가서 총 삼백 점 만점으로 뭐 선발할 예정이고요. 그 면접에서 학생들이 이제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는 뭘 잘해야 뽑히나요? 이런 질문을 더 많이 하시는데 이게 종합적으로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뭘 특정 부분을 잘해서라기보다는 전반적으로 크게 문제가 없는 학생들이 선발이 되고 있고요. 어, 성적이 좋아야 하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성적은 대부분 이제 삼 점대 학생들이 많잖아요. 삼 점 오 정도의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정도라면 크게 문제가 없고, 만약에 성적이 조금 부족하다면 뭐 서류나 이런 면접을 조금 더 잘 보시면 이제 유리하게 선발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합산이 되기 때문에 어떤 게 뭐 필수적이다. 어떤 학생들은 성적 때문에 좀 불리하게 작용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학생들은 이제 영어 면접을 너무 못 봐서 불리하게 작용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학생들은 서류를 너무 엉망으로 내서 이렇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다 전반적으로 준비를 어, 성실하게 해서 내시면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원금은 캐나다는 이제 삼백만 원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학비를 내기 때문에 학비에 대해서 보조 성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 주의사항이어서 저희가 나중에 온라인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그 할 거니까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번에 뽑는 학교는 두 학교예요. 근데 캐나다의 캘거리 대학교라는 데가 있고 그리고 빅토리아 대학교라는 데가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 이 캘거리 대학교랑 신규 엠오유를 하게 됐고요. 지금 캘거리는 보시면은 우리가 흔히 잘 아는 밴쿠버, 밴쿠버가 이렇게 미국에 붙어 있는 지역이잖아요. 거기서 한 1시간 이십오 분 정도로 되는 지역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 우리가 많이 유명한 로키 산맥이 아시죠? 로키 산맥이 이, 이거거든요. 여기 밴프 국립공원이 있는 여기 로키 산맥인데 여기 근교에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캘거리 직항도 생겼어요. 그래서 이 직항도 있어서 근데 매일은 아니고 밴쿠버처럼 매일은 아닌데 있는데 뭐 비행기표를 보시고 좀 어느 게 유리하신지 한번 보시고 여기서 경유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직항을 타실 수 있으면 직항을 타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캘거리 대학에 대해서 이 학교가 어떻고 저떻고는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 예, 한번 리뷰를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마디로 꽤 좋은 학교입니다. 이 지역이 동계올림픽을 했던 지역이어서 학교 시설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이 국립공원이 붙어 있어서 자연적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캐나다를 한 두 번 정도 가봤는데 겨울 지역의 날씨가 상당히 추워요. 그래서 여기 지역이 굉장히 맑은 날씨, 우리는 약간 흐리면서 추운데 여기는 좀 맑으면서 춥대요. 근데 온도 자체가 좀 많이 낮아서 좀 추운 지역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가시는 이제 사월에서 칠월 사이는 굉장히 한국도 좋은 날씨지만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굉장히 어, 깔끔하고 시원하고 깨끗한 그런 날씨고 특히 여름에 한국처럼 굉장히 덥지 않습니다. 후덥지근하지 않아서 아마 최고의 날씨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밴쿠버에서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에 있는 그런 지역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봄학기는 사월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발이 가능하고 캐나다의 또 장점 중에 하나는 우리 미국은 한 이, 이, 삼 개월 어학연수만 가도 학생 비자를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캐나다는 육 개월까지 무비자. 근데 무비자라는 게 아예 여권만 있어요. 일본처럼 여권만 있어서 되는 건 아니고 이티에이라고 해서 굉장히 간단한 전자비자라는 게 있어요. 관광 우리가 캐나다 여행 갈 때도 신청하는 건데 한 만 원 언더거든요. 그것만 신청하면 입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그게 학생들한테 이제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학비도 어, 캐나다 달러로 사천오백 불 정도고 지원서 비용이 이백 불, 그러니까 사천칠백 불 정도가 캐나다 학비라고 보시면 되고 한 오백만 원 언저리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홈스테이를 하는데 홈스테이 초기에 한번 신청비를 내고 이제 월, 아니, 주마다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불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비용을 낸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어권 국가 중에서는 비용적으로는 정말 요즘 어, 캐나다가 이제 일단 그런 비자에 대한 좀 pressure가 없고 그리고 또 환율이 지금 미국 환율이 오늘 환율 한번 볼까요? 환율이 좀 미쳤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캐나다가 상대적으로 한 천 원 초반이거든요. 캐나다도 좀 오르긴 했던데 환율 한번 볼게요. 천 원 초반인데 캐나다는 오늘 얼마죠? 천이 원이네요. 어, 다행이다. 네. 천 원이어서 좀 환율도 굉장히 큰 몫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천사백 몇십 원 하죠? 천사백삼십육 원이네요, 오늘. 그래서 이미 그것 때문에도 비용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고, 그리고 지역적으로도 굉장히 깨끗하고 안전한 지역이면서 홈스테이를 통해서 캐나다 가정에서 또 생활을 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학교의 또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동계올림픽을 했던 지역이어서 체육시설이 굉장히 좋대요. 그래서 뭐 한번 저도 가보지를 못했는데, 예. 그래서 운동을, 스포츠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좋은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 수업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수업은 어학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빅토리아 대학의 어학당, 어학원에 들어가서 레벨에 따라서 어학 공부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주당 한 스무 시간 전후로 공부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 아직 없어서, 아, 잠깐만요. 죄송해요. 앞으로. 네. 그리고 이제 빅토리아 대학은, 네. 빅토리아 대학은 이제 밴쿠버에서 아래쪽으로 빅토리라, 빅토리아라는 섬이 있거든요. 거기서 가는 건데, 이제 밴쿠버에서 차로가, 차로 이제 자가용을 이용하면은 한 세 시간 안쪽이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큰 짐을 들고 자가용을 이용하는 건 어렵기 때문에, 업, 또 운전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학생들이 비행기를 이용해서 빅토리아 공항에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밴- 직항은 없고 밴쿠버에서 경유해서 조금 기다렸다가 삼십 분 정도 비행기를 이용해서 가시면 되고 짐이 없다면 페리 같은 걸 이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가실 때는 아무래도 좀 비행기를 이용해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밴쿠버 지역은 잘 아실 것 같고 빅토리아 지역은 밴쿠버 아래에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섬이래요. 그래서 굉장히 좀 부자 동네고 학교 자체도 랭킹이 굉장히 좋은 학교입니다. 그래서 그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실 것 같고 한국 대학들하고도 교류 프로그램을 좀 많이 한 학교 중에 하나여서 그 담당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한국에 대해서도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세요. 또 마찬가지로 이 대학에 있는 어학 프로그램에 조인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래서 이 프로그램 자체는 여러분들이 아, 기간을 다시 말씀드리면 빅, 뱅- 아, 빅토리아는 사월 칠 일부터 칠월 이 일까지 십이 주고 수업료는 사천오백 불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지원서 비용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캐나다는 육 개월 동안이기 때문에 미, 무비자로 가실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좀 그때 저희 담당 직원분이 recruiting 하신 직원분이 일본계 캐나다인이셨는데 어, 저희 사무실을 방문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이런 학생 서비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자부심이 있으시더라고요. 뭔가 불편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런 서비스를 학교에서 적극적으로 해주고 있고 또 이런 홈스테이도 학교에서 직접 관리를 하고 계셔가지고 학생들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좀 그런 대처가 훨씬 잘 된다라는 부분을 좀 저희 쪽에 강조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타 학교에 저희가 리뷰를 받아봐도 이 대학도 굉장히 좀 검증된 그런 학교라고 보시면 되고 이 대학 자체도 캐나다에서 굉장히 좋은 학교이기 때문에 캐나다가 사실 학교가 굉장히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두 대학 모두 굉장히 유수하게 좋은 학교이기 때문에 그 대학에서 어학을 공부하면서 캐나다 대학 생활을 한번 즐겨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성적 부분을 이제 좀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위니펙 대학에 이런 비슷한 프로그램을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레벨별로 예를 들어 레벨에서 자기가 레벨 테스트를 잘 봐서 최고반으로 갈 수 있고 한 중간반 정도로 갈 수 있고 굉장히 낮은 레벨로 가는 친구들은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수업을 뭐 분반을 해서 뭐 듣기반도 있고 말하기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분반을 grammar 반도 있고 분반을 해서 수업을 하고 그게 성적표에 고스란히 저희 쪽으로 grading report를 학생들이 갖고 오세요. 그래서 그 성적을 저희 쪽으로 변환을 해서 성적을 그 해당 학기에 이천이십오 년 일 학기 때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성적표를 아직 받아보진 적은 없으니까 이 두 학교는 어, 말씀드리면 뭐 예를 들어 reading을 육십 시간 했다. 이렇게 되면 그 reading은 사, 사 학점 이런 식으로 저희가 변환을 해서 올려드리고 저희가 예상하는 학점 수는 대략 한 십오 학점 전후 정도 될 것 같아요. 해당 학기에 십오 학점 전후 정도 될 것 같고 다 일반 선택으로 인정이 되고요. 그리고 정규 수업을 듣는 것보다 사실 어학 수업을 듣는 거는 성적을 받는 게 좀 더 수월한 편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좀 더 수월, 본- 본인이 성실하게만 잘하면 크게 어렵지 않게 성적을 잘 받아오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A, B, C, D로 구분이 될 거고 성적을 잘 받아오시는 대로 학교의 성, 성적이 올라가고 가끔 B나 C를 받아온 학생이 있는데 굉장히 드문 케이스고 굉장히 열심히 안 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거의 잘 받아오십니다. 잘 받아오시니까 이번에 성적도 또 좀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프로그램은 사실 굉장히 심플해요. 그 캐나다 대학에 가서 학생들이 그 대학 소속의 어학원을 다니고 레벨에 따라서 학생들끼리 다니는 게 아니라 그 대학의 기존에 있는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분반이 돼서 다니고 뭐 우리 인천대 학생이 같은 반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그리고 그 성적표를 가져오면 저희 대학에 등록을 하는 거고 이 총 비용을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한 만 불 정도 잡으시면 돼요. 한 캐나다 달러로 어, 홈스테이랑 학비랑 해서 그럼 한 천만 원 정도 되고 학교에서 삼백만 원을 지원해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비행기 값이 들죠. 예, 비자는 만 원 정도밖에 안 드니까 크게 안 들고 그래서 비행기 값은 본인이 알아보시고 하시면 되고 기간이 사월 초부터 사월 초나 중순부터 칠월 초나 중순에 끝나니까 또 방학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유- 이 교환학생 간 친구들이 여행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뭐 캐나다에 뿐만 아니라 미국 여행을 하고 싶다고 하면 인- 이스타 받아서 미국으로 넘어갔다 나오셔도 되고 그래서 그런 한번 미주를 북미 지역을 어, explore 해볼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기회이면서 굉장히 환경적으로도 굉장히 아름답고 깨끗하고 안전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또 이번에 어, 기- 시간적으로 이번에 좀 이렇게 인원 남아서 이번에 좀 이렇게 뽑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기회니까 꼭 신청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이제 필요한 설명은 다 드렸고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채팅방에 올려주시거나 마이크를 켜고 편하게 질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학생들? 없으신가요? 설명을 너무 잘했나요? 네. 아, 홈스테이 이제 배정 기간이 있습니다. 배정 그 회사, 회사가 있고, 그 회사에서 여러분들의 이제 홈스테이 신청서를 받거든요. 신청서를 받아서 그거를 보고 해드리는 거고요. 홈스테이는 일단 밥을 다 주는 게 원칙이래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이렇게 외국 음식을 세- 삼시세끼를 못 먹어가지고 어, 하여튼 다 줍니다. 다 주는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어, 따뜻한 엄마의 밥은 아닐 수 있습니다. 예, 아침 뭐 시리얼을 주고 저녁은 같이 이렇게 따뜻한 밥을 주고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좀 운빨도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홈스테이 약간 운빨이 있습니다. 그래서 홈스테이는 랜덤이죠, 당연히. 그리고 누구랑 쉐어하는 건 아닙니다. 방은 혼자 쓰고요. 그 집에 어, 이제 사는 거죠, 같이. 그 집에 방, 독립적인 방을 여러분한테 하나를 드리는 거고, 식사도 제공해 드리는 거죠. 그리고 또 좀 주의할 점은 우리 약간 이제 서울처럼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홈스테이가 별로 발달하지 않았는데, 서울의 대표적인 좀 번화한 동네가 어디죠? 신촌, 예를 들어 신촌 이런데, 내가 이화여대를 어, 어, 이런 프로그램을 갔는데 이화여대 바로 앞에 있는 걸어서 가는 홈스테이가 하숙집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어, 최대한 사, 오십 분 정도까지 통학하실 수 있습니다. 삼십 분에서 한 오십 분 이정까지 통학하실 수 있다는 점, 그 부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이제 홈스테이 불편한 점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한국처럼 이렇게 대중교통이 엄청 발달해 있지 않기 때문에 캐나다는 인구가 저희보다도 적잖아요. 그 넓은 땅에. 어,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토론토도 아니잖아요. 어, 그러니까 토론토도 엄청 이렇게 바- 엄청 빡짝빡짝하진 않거든요. 밴쿠버도 그렇고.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이 여기 우리는 여기 인천대 학생들은 다 지금 도시에 살고 계시니까 특히 서울에 살고 계신다거나 여기 송도에 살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조금 불편하다 느끼실 수 있는데 뭐 그런 거 해보러 외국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뭔가 큰 문제가 발생했을 때 홈스테이 그 에이전시한테 얘기를 해서 바꾸시면 되고요. 어, 단순히 어 이런 건 안 되고 <laughs> 뭔가 이제 명확한 사유가 있을 때는 교체도 가능하고 그런 케이스가 많지는 않지만 교체 바꾼 케이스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홈스테이에 너무 기대하지는 마시고요. 약간 운빨이긴 한데 좀 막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런 가정이 아닐 수는 있습니다. 저희가 어. 또 혹시 더 거- 걱정되는 부분 있으세요, 학생들? 네, 홈스테이의 이런 부분은 당연히 그 에이전시에서 케 체크를 하고 하시고 계시고, 어, 빨리 지원할수록 더 좋은 홈스테이 배정이 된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월에 하니까 십이월에 지금 선발을 하니까 일월에 여러분들의 명단에 넘어가서 잘 부탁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학교랑 저희가 연계돼서 학생들이 가시잖아요. 개인적으로 가시는 것보다는 좀 더 신경 써주실 겁니다. 저희가 또 신경 써달라고 말씀을 드려놨고, 그리고 기숙사가 부- 없어요. 예, 캐나다는 기숙사가 부족해요. 어, 그래서 홈스테이로 갑니다. 네. 미국 대학들은 기숙사가 좀 많은 편이에요. 근데 보통 호주나 캐나다는 기숙사가 거의 있는 곳이 드뭅니다. 그리고 기숙사 개념이 사실 별로 없는 나라입니다. 네. 그거는 네. 어, 홈스테이 부분이 만약에 도저히 좀 감당이 안 되신다고 하면 사실 캐나다 프로그램은 좀 안 맞으시는 것 같고 저는 근데 학생들한테 이제 너무 기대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학생들이 이제 막 그 뭐죠? 드라마에 나오는 어, 나 수영장도 있고 막 이렇게 하얀 개가 뛰어다니고 막 이런 걸 기대할까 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우리 어느 정도 어, 그런 중산층 정도의 가정에 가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상한 일은 없었습니다. 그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네. 이것도 좀 랜, 그 복불복이 있어갖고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 또 걱정, 공부에 대해서는 걱정되는 거 없으세요, 학생들? 네. 토익 성적은 이제 육백오십 점이나 equivalent가 있으면 되고, 그리고 영어는 잘할수록 좋아요. 당연히 잘할수록 좋은 게, 어, 우리가 영어를 여기서 잘한다고 해도 현지에 가서 그 동네 아줌마들 얘기해 보면 진짜 안 들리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한 학기 정도 영어에 집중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기회니까 학교의 보호를 받으며 성적도 올리고 좋은 기회니까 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제, 저도 자, 이제 아직 대학생은 아니지만 자녀들이 있는데, 어, 어학연수를 보낸다면 저는 캐나다를 보내고 싶다. 이런 프로그램이 저희 애가 가는 대학에 있다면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을 생각해요. 가격, 가성비도 너무 좋고, 그리고 학교들이 사실 되게 좋은 학교들이거든요. 그리고 되게 지역도 좋아요. 다. 그래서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시는 그 기간이 정말 날씨가 좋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부럽죠. 그 우리가 이제 캐나다에 한 일주일 정도 그냥 패키지로 밴쿠버 갔다가 로키 산맥만 가는 패키지만 가도 한 몇백만 원 깨지잖아요. 사실 미국 한 번만 놀러 가도 한 오백 원 그냥 깨지잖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영어도 배우고 또 현지 대학생들도 보고 현지에 또 그런 시설도 이용해 보고 너무너무 좋을 거예요. 네. 더 궁금한 점이 없으신가요, 학생들? <laughs> 설명을 너무 잘했나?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설명하면 학생들이 좀 걱정하는 부분은 안 뽑힐까 봐 걱정 많이 하거든요. 선발은 어떻게 되나요? 하는데 저희가 이제 토익 육백오십 점을 거는 이유는 사실 이 어학 프로그램을 영어를 못해도 가도 돼요. 되는데 일단 대학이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최소한의 퀄리티를 좀 유지하고 싶은 마음과 그리고 교환학생 프로그램의 제도 안에 저희가 이 프로그램 운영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그리고 영어가 너무 초급인 학생들은 가도 사실 좀 돈 아깝죠. 솔직히 말하면. 어느 정도 초중급 이상은 돼야지 갔을 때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또 여기에 선발이 되더라도 가기 전까지 한 삼, 사 개월 기간 있잖아요. 그동안도 굉장히 좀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좋아요. 저희가 이제 그 미- 외국 대학들이랑 이런 미팅을 많이 하잖아요. 학생들 때문에. 많이 하면 주로 하는 얘기가 그거거든요. 이렇게 레벨 테스트를 해보면 문법이나 리딩을 되게 잘한대요. 한국 학생들이. 근데 말을 너무 못한대요. 그거에 비해서. 그래서 듣기랑 말하기를 너무 못한대요. 그래서 speaking도 좀 많이 하시고, 그리고 그 실제로 우리 Academic English 같은 데서 우리 미국 교수님들이나 뭐 캐나다 교수님들이 여러분들 영어 수업 해주시잖아요. 그런 수업에서 교수님들은 굉장히 또박또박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가서 막상 체험을 해보면 아, 진짜 약간 그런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나중에 영어를 사용하시는 그런 업무를 하시거나 혹은 꼭 그렇게 영어를 사용하시는 업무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영어를 쓰게 되는 기, 그 환경이 됐을 때 실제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전 친구들한 아니, 우리 학생들 상담 오면 개인적으로 상담 오면 아, 신혼여행 가도 영어 한마디 못하면 얼마나 없어 보이니? 막 이런 농담 하거든요. 나중에 엄마 아빠가 됐을 때도 여행 가족여행 갔을 때도 엄마 아빠가 영어를 샥 이렇게 한번 해줘야지 멋있지 않냐고 그냥 이런 농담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막상 이제 앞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어, 이런 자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생- 시간이 생각보다 없어요. 어, 그래서 이번에 집중해서 한번 업그레이드 하시고 또 여행도 하시고 견문도 많이 넓히시고 학교에 보호하에 한번 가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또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학생들? 질문이 이렇게 없는 적은 처음인데요?
내년 이 학기에도 네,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년 이 학기도 있을 가능성이 높고 어, 그거는 이제 이월에 한번 선발을 할 것 같아요. 아니, 기간적으로 또 또 하고 또 하고 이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추가 모집 있을지 모르겠고, 어, 내년 하반기 때 가는 프로그램은 내년 이월 말에 모집을 할 거고, 삼월 달에 이제 선발 절차를 할 예정이고요. 예, 조금 근데 팁을 드리면, 그, 저희가 이제 이번에 추가 모집을 좀 뒤늦게 하잖아요. 그죠? 십일월에 하는 경우가 정말 없었잖아요. 그래서 다른 학생들도 약간 이럴 것 같죠. 비슷한, 왜냐 갑자기니까 약간 어버버하고 있을 것 같죠. 그래서 되게 선발이 좋은 기회예요. 선발 대기. 어. 이게 막 너무 많이 뽑을 때, 이게 인원 학생들이 막 몰릴 때는 잘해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되게 좋은 기회예요. 제가 볼 때. 선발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어. 열 명을 저희가 뽑잖아요. 열 명을 지원, 열 명이 지원 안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 추측입니다. 네. 이게 인생의 타이밍이니까 <laughs> 보일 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좀 홈쇼핑 같이 얘기하는데 너무 <laughs> 그런 뜻은 아니고, 그 왜냐하면 또 미루면 또 그때 가면 또 새로운 사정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살아보니까. 그래서 그 있을 때 너무 많은 고민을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어버버 하다가 졸업하더라고요. 저의 인생 경험입니다. 네. 또 궁금한 점 혹시 있으세요, 학생들? 걱정되는 게 있으시면 여기 지금 사실 모르잖아요, 여러분들은 서로. 그러니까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뭐 영어 인터뷰를 어, 너무 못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하셔도 되고. 아, 홈스테이 연장은 안 될 것 같아요. 예. 딱 그 기간에 있으셔야 될 것 같고, 그 끝나시고 나면은 보통 연, 연장을 하시기보다는 여행 계획을 짜시거든요. 그래서 다른 지역으로 가시고요. 어, 이제 저의 이제 추천은 이제 저희가 학생들이 사월에 출국하니까 출국할 때는 그냥 좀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학교로 바로. 저희 추천이에요. 추천을 드리고 하고 이제 칠월 초나 칠월 중순에 끝나니까 그 이후에 여행을 다시 다니실 시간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물론 좀 더울 덥긴 하겠다. 그죠? 예. 덥긴 한데 뭐 그리고 토론토나 이런 쪽으로 가셔도 되고 캐나다에서. 그래서 나오시는 일정을 전체적으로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칠월 이 일까지 이제 하니까 빅토리아 대학 같은 경우는 아, 내가 한 이 주 정도 여행을 하겠다. 근데 미국을 갈지 아니면은 뭐 그 캐나다의 다른 지역을 갈지 뭐 퀘벡이나 뭐 토론토 이런 지역들도 좋으니까 아니면 뉴욕을 갈지 뭐 이런 걸 좀 전체적으로 고민하신 다음에 이번에 미국까지 한번 가보고 올지. 시애틀 이런 데는 좀 가기 쉽거든요. 계신 동안에도. 근데 저쪽이죠. 미국 동부나 캐나다 동부는 좀 어떨지 모르겠어요. 뭐 중간에 브레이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캐나다 안에서 움직이시는 건 가능할 것 같고, 어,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나는 한번 미주를 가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계획을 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유스, 유스호스텔이나 뭐 이런 쪽도 가셔도 되고. 그리고 빅토리아 대학은 칠월 초에 끝나니까 약간 여행 성수기랑 좀 덜 겹칠 것 같고, 그 우리 캘거리는 조금 겹칠 수 있겠네요. 십팔 일에 끝나니까 약간 그 성수기랑 겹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생각하시고 그리고 여행이나 이런 거 계획하실 때도 단순히 어 미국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미국이 진짜 넓고 날씨도 진짜 다양하거든요. 그때 예를 들어 뭐 라스베가스 이런 데 가면 한 사십 도 해요. 칠월에 떠 죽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고민하시고 이렇게 이번 참에 인터넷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전반적으로. 근데 이건 합격하시고 고민하셔도 돼요. 네, 그래서 그거는 좀 나중에 고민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입사일까지 서류를 제출하셔야 돼요. 예. 없으신 학생은 오픽 시험을 보셔야 돼요. 오픽 시험 보면은 한 아이엠투 정도 나오면은 육백오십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픽 시험은 한 이틀 만에 나오니까 보셔야 돼요. 네. 대신 안 돼, 성적이 없으면 지원이 안 돼요. 어, 이거는 저희가 최소한의 요구기 때문에 성적은 반드시 있으셔야 돼요. 이번에 없으셔서 부저- 도저히 안 되신다고 하면 다음 이 학기를 노리셔야 되는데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이월 달에 뽑으니까 한 일월 말에서 이월 초까지는 점수를 따놓으셔야 됩니다. 네. 혹시 또 걱정되는 거 있으신가요? 일단 부모님하고 상의를 또 해보시고요. 어, 좀 요즘 세상이, 아, 저기 시국이 불안정해서 부모님이 좀 불안해하실 것 같은데 캐나다는 되게 저 제가 느끼기에 굉장히 안전한 지역이고 또 이 좀 비용적으로도 굉장히 좀 합리적이고 어, 따- 환율이 일단 좀 좋아서 너무 좋 물론 환율은 바뀔 수 있어요, 학생들. 지금 최근까지는 계속 안정적이었어요. 캐나다가 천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너무 좋았는데 또 모르죠. 어, 바뀔 수 있죠. 어. 아무튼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되게 최고의 가성비 대학이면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궁금한 거 또 있으세요, 학생들? 걱정되는 거 편하게 말씀하시고 혹시 또 사무실에 와서 뭐 물어보고 싶다 하면은 저희 국제교류팀이 본관 삼백팔 호에 있어요. 저도 있고 우리 지금 같이 참여하고 계신 고동현 선생님이 또 업무를 저랑 같이 또 선생님 주로 이제 앞으로 하실 건데 하고 계시니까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오시고 또 이거 프로그램이랑 만약에 이제 어, 또 딴 것도 고민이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있으신 분들은 또 오셔도 되고 또 전화 주셔도 됩니다. 네, 그 담당 선생님한테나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더 질문이 없으시죠? 네, 영어 성적 필요하고 인터뷰는 어, 바로 진행될 거거든요. 일월 초 정도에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별도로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더 없는 걸로 알고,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유 중지. 네, 그러면.